안녕하십니까, 정인태입니다. 네, 안철수가 내란 특검에서 수사 협조해달라 이런 요구가 있었는데 협조 안 한다, 영장 청구해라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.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. 이 안철수가 당연히 지금 이 내란 심판을 생각한다면 협조해야 되는 거죠. 협조해야 되는 거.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당대표에 나서니까 당원들 눈치를 보면서 저런 객기를 부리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게 되는데, 지금 전 국민이 윤석열, 김건희, 채병 특검에 협조해야 하는 것입니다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안철수가 지금 망발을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쓸데없는 객기를 부리고 있는 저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데 정말 어처구니가 없습니다. 저렇게 하면 누가 멋있게 생각하지 않죠. 그리고 저 국회의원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우리 국민들이 해산시켜야 된다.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완전히 지금 통일교, 신천지, 뭐 이 내란 각종 의혹 속에서 정당이 굴러가겠습니까?